오늘은 네 후보자 토론회에 대하여 예, 말씀합니다. 야, 이재명이, 너는 지금 불법 대북 송금을 비롯한 여러 가지 어, 죄목으로서 너는 지금 법의 심판을 받고 있는, 재판 중에 있는 자잖아. 네가 어떻게 대통령 선거에 나와? 정신 나간 자 아니야 이거. 대통령 후보로 뽑아준다는 것 자체가 이거 국가가 잘못된 국가야. 법이 어디가 있어? 이런 법이 어디가 있어? 이 법치국가야? 재판 중에 있는 자가 지금 대북 저기 대선의 후보로 나와? 이재명 너 말할 것도 없고, 야 이준석이 오늘 보니까 네가 말 잘하대. 네가 말을 잘해. 그, 그리고 생각보다 네가 아는 것도 많아. 아는 것도 많아. 어, 네가 문화 쪽에 어, 근데 네가 바우처로 하잖아. 바우처는 그 좀 이렇게 문화적으로 어? 생계가 어려운 기초생활 수급자라든지 그런 사람한테 바우처를 주잖아. 영화 보거나 문화로 사용 안 해요. 그걸로 영화관 가서 영화관에서 파는 그 음식 먹어요. 그걸 알아야 돼. 어려운 사람들 바우처 준다고 해서 그걸로 그 공연 보러 가고 안 그렇다고. 그걸 전환을 해. 네가 그건 무식한 거야. 그리고 뭐 김문수 후보, 이거 뭐 저기 이재명 후보 뭐 공약을 비판하는 건 좋아. 비판은 잘해. 그래. 근데 너 자신은 공약이 없어. 너는 어떻게 이 나라를 이끌어가겠다는, 너는 그건 할 줄 모르는 사람 같아. 그리고 국민당에서 나왔어? 민주 저기 뭐 무슨 당에서 나왔어? 진보당에서 나왔어? 그 머리 하얀 사람. 너는 지금 국회 청문회 하러 나왔어? 싸가지가 없네 이게. 어? 너 왜 나왔어? 너는 어차피 대통령 될 인물이 아니야. 알았어? 그리고 김문수 후보님 그 침착하게 그런 싸가지 없는 질문들을 받으면서도 상대 후보를 존중하면서 하는 모습들 상당히 인상 깊었고 보기 좋았습니다. 음.